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유월의 첫날이면서 첫 번째 주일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것을 발견한 후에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느니라. 아멘. 에, 예수님의 비유 가운데 에, 나오는 밭에 감추인 보화에 대한 지금 비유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에는 예수님께서 천국을 우리에게 가르치기 위해서 일곱 가지 비유를 사용하시죠. 근데 당시 사람들이 천국을 이해하는 것이 참 어려웠습니다. 그들은 메시아, 자신들이 고대하던 메시아가 오시면 즉각 이 세상에는 심판이, 에, 종말론적인 심판이 이제 있게 되고, 에, 거기서 천국과 지옥이 나눠지며 구원받을 자, 심판받을 자 갈라질 걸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자신이 이 땅에 오심으로써 천국이 이중적인 구조로 오게 된다는 것을 나타냈었죠. 초림으로 인해서 그 나라가, 그 나라의 통치가 시작되면서 그 나라의 천국의 활동이 이 세상 가운데 펼쳐지면서 그것이 마지막 종말론적인 심판에까지, 예수님의 재림 때까지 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천국 예수님의 오심이 두 번에 걸쳐 임하는 거예요. 초림 때 그 나라가 시작되고 그 나라의 활동이 시작되면서 그의 재림 때에 마침내 완성을 보는 것이죠. 이것을 알 수 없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이처럼 천국이 두 번에 나눠서 오게 된다고 하는 것을 가르치기 위해서 이 비유를 사용했단 말입니다. 천국의 현재성과 그리고 그것이 완성되는 미래적 완성, 이 두 가지 점을 나눠서 말씀하시면서 중요한 것은 종말론적인 심판의 때만 천국이 시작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써 그 나라는 시작이 되었고 그 나라의 통치는 시작이 되었고 그 나라의 활동은 이미 시작되었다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싶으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일곱 개 비유 가운데 오늘 나오는 이 비유가 다섯 번째 비유로 나오고 있는데, 이 비유, 밭에 감춘 보화의 비유를 주시고 계십니다. 천국은 마치 뭐와 같으냐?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다. 여러분, 이 밭은 무엇으로 우리가 해석돼야 되겠습니까? 앞에서 가라지 비유에서는 밭은 세상이요 그랬어요. 이 세상에 들어온 하나님의 나라, 천국, 통치 시작, 하나님 통치의 시작, 그 나라가 이 나라의 왕이신 예수님의 오심으로 시작된 거예요. 근데 그것은 어떤 사람들에게는 비밀로 가려져 있고 어떤 사람들에게는 발견되어져요. 그래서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다. 우리 예수님이 보화 자체 아니십니까? 그 안에는 지식과 지혜 모든 보화가 감춰 있느니라 하셨잖아요. 예수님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예수님과 그의, 그가 가져오신 천국이 이 땅에 들어왔단 말이에요. 이 세상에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것을 보는 사람과 발견하는 사람과 발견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 밭에 감추인 보화를 통해 특별히 주님께서 이렇게 사용했어요. 밭에 감추인 보화를 어떤 사람이 발견하고 흥분되고 기쁜 마음을 그는 누르면서 그것을 도로 숨겨놓고 그가 돌아가서 자기 소유를 다 팔아서 그 밭을 사게 되는 데까지 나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는요, 그 팔레스틴 이스라엘 지역에 전쟁이 많았어요. 그 고래로 역, 고대 역사에서부터 항상 남방 애굽 세력과 북방 앗스루나 바벨론, 페르시아 같은 그 강대국들이 충돌할 때에 딱 그 중간 지점인 이스라엘에서, 그것도 갈릴리 지역에서, 그것도 므깃도라 하는 곳에서 대부분 전쟁이 발발하고 충돌이 일어났어요. 그, 그 지역이 그냥 그 전쟁 후유증으로 그래서 많은 고아, 과부, 또 신체 불구자, 막 전혀 많은 참 어려, 살기 어려운 땅이 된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 사역의 시작을 바로 그 갈릴리에 가서 했다는 것도 큰 의미가 있는 것이죠. 아무튼 예수님 당시에는 이처럼 전쟁이 자주 발발하니까 이 부자들은 자기 재산 보호 차원에서 자기들의 재산 보호, 보화들을 이 땅속에다가 밭속에 밭을 깊이 팔고 묻어놓고 피난을 가는 경우가 있단 말이죠. 전쟁통에 그 보화의 주인이 죽은 거예요. 이대로 영원히 묻힐 것이냐. 그런데 어떤 사람이 그 밭을 뭐 임대를 받았던 불화를 받았던 밭을 파다 보니까 거기서 쨍그렁하고 말이야 삽 끝에서 소리가 나는 거예요. 파고 들어가 보니까 거기에 금상 보화 상자가 들어있는 것이죠. 열어보니까 자기 인생과 운명을 다 바꿀 만한 어마어마한 보화가 들어있는 것이죠. 설레는 마음을 달래며 다시 묻어놓고 그는 기쁨으로 돌아가서 그것을 얻게 되니까, 밭을 사면 그 보화도 사는 거니까 그 밭을 사기까지 그가 최선을 다해서 마침내 그 밭을 사게 된다고 하는 그 말씀이 내용인 것이죠. 자, 여러분, 저는 여기서 오늘 같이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 세 가지 질문을 해보게 돼요. 첫 번째 질문은 뭐냐면요, 당신은 다른 사람들의 눈에는 감춰져 있는 이 보화를 발견한 사람입니까? You are discovered.
이미 발견했습니까? 어, 두 번째 질문은요. 어, 또 뭐가 나가는가 보면요. 어, 그렇다면 당신은 이 보화가 되시는 예수님과 어, 그 천국을 얻기 위해서 최선을, 자기 당신의 인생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 사람입니까? 예, 세 번째 질문이고요. 두 번째 질문이고요. 세 번째는요. 아, 성경에는 이 그리스도와 이 천국의 보화를 발견하고 그것을 위해 자신들의 인생을 올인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있습니까? <laughs> 세 번째 질문이고요. 어, 네 번째 질문은요. 당신도 그들처럼 이 보화를 얻는 자가 되기 위해서 당신의 인생을 기꺼이 기꺼이 헌신하며 투자하기를 원하십니까? 네 번째 질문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질문부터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당신은 다른 사람들 눈에 가려져 있는, 감춰져 있는, 비밀로 되어 있는 이 보화를 발견한 사람입니까? 다른 말로 하면 당신은 다른 사람들에게는 시시하게 보이고 무가치하게 보이고 어? 허황된 것처럼 보이는 예수님과 천국이, 예수님이 가져오신 이 천국이 당신에게는 당신의 인생 전체를 걸만한 가치 있고 귀중한 것으로 받아들여지며 거기에 당신은 당신의 인생의 진지함을 나타내고 있는가 묻고 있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이 장 이 절로 삼 절에 보면 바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춰져 있느니라. 예수님 안에 감춰져 있는 이 보화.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그냥 시시하게 그저 세계 사 대 성인의 한 사람 정도로 그렇게 취급하면서 그렇게 무가치하게 생각하면서 버린단 말이에요. 아, 천국? 천국을 믿어? 만당이, 천국 만당이 어디 있어? 내 주먹을 믿어라. 이런 사람도 있어요. 내 눈에 어떻게 보이는가가 중요한 거예요. 미국이 알래스카라는 그 얼음덩어리 그 땅을 구소련으로부터 구입하게 된 이야기를 보면 참 재밌어요. 천팔백육십 년대에 미국과 구소련은 태평양에서 서로 어, 연결시키는 전선을 그 서로 합작으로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경쟁사인 대서양 쪽에서 먼저 이것을 완성했기 때문에 그들은 이 사업을 포기할 수밖에 없었지요. 어, 어, 이 합작을 추진하면서 이 구소련 쪽에서 빚을 지게 되었어요. 또 게다가 당시 구소련은 크림반도 전쟁을 하고 있었, 하고 난 뒤기 때문에 굉장히 빚을 많이 짓고 있는 상태였어요. 경제적으로 압박을 받으니까 미국에게 이 알래스카를 자기들의 그 영인 알래스카를 파는 거예요. 당시 미국의 국무장관인 스미스가 가서 이 협정 조약을 맺었는데 그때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일 제곱킬로미터당 오 달러 다 합해가지고 칠백만 달러로 그 알래스카 그 땅덩어리를 미국에 판 겁니다. 그들의 눈에는 이것이 무가치하게 보인 거예요. 그냥 얼음덩어리 땅이단 말이야. 별거 있겠단 말이야. 근데 미국에서 천팔백육십 년대, 팔십 년대, 구십 년대까지 이 개발을 해보니까 철광석만, 발굴되는 철광석만 해도 칠백만 달러. 어? 아니, 제가 말 실수했습니다. 칠백만 달러의 그 얼음덩어리 땅을 샀는데 철광석 채굴한 것만으로도 사천만 달러가 나왔다는 거예요. 거기다가 그 안에 묻혀있는 각종 광산물들, 금, 은, 동 같은, 구리 같은, 알루미늄 같은, 게다가 가스와 또 석유까지 나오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대박을 터뜨린 거죠. 자, 제가 지금 무엇을 말하고 하고 있는 것입니까? 어떤 사람들에게는 그 눈이 닫혀져서 무가치하게 보이고 가려있는 것이 어떤 사람에게는 그것이 자기의 모든 것을 투자하고 올인할 만한 가치 있는 것이란 말이에요. 바로 우리 예수님과 천국이 그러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춰져 있는 보화와 같으리라고 했어요. 이것을 발견한 사람, 자기의 흥분된 가슴을 누르면서 그리고 그것을 얻기까지 최선을 다해서 사고 만다는 것을 여기서 말합니다. 여러분, 절대 이것은요, 우리가 받는 구원과 천국을 우리의 행위 노력으로 얻는다고 하는 그 뜻은 아니에요. 적어도 예수님과 천국의 가치를 아는 사람들은 그의 신앙과 삶에서 그만한 진지함을 보여서 마침내 그것을 얻는 데까지 가야 한다는 것을 이 말씀 속에서 교훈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제가 아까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당신은 예수, 다른 사람들이 시시하게 무가치하게 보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와 또 그가 이 땅에 가지고 들어오신 하나님 나라의 통치의 시작, 이 천국의 현재성, 천국을 당신은 알고 받아들이고 그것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이냐 묻는 거예요. 두 번째 질문은 뭐로 했습니까? 두 번째 질문은 당신은 그것을 위해서 당신의 삶 전체를 투자하고 바칠 만한 그러한 진지함으로 살고 있느냐 묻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얼마 전에 간송 전형필이라고 하는 어, 그런 그 우리나라 어, 문화재를 소장, 소장하고 보호하는 데 앞장선 사람의 책을 읽어보다가 한 특별한 이야기를 제가 읽었어요. 그 뭐냐면요, 우리나라가 일제 치하에 들어가면서 많은 지식인들이 <clears throat> 에, 희망을 잃어버리고 에, 자신들이 어떤 그 노다지 횡재하기 위해서 금강 사업으로, 어, 광산, 금을 캐내는 광산 사업에 투자한 그런 이야기들이 이제 거기 나와 써 있는데, 에, 천구백삼십삼 년 한 해만 하더라도요, 조선 총독부 광산과에 이 광산 채굴업을 허가를 받은 사람이 삼천이백이십 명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참 자신들의 그 생을 투자하고, 에, 그 몰두했는가를 볼 수 있죠. 근데 그 중에 정말 대표적으로 성공한 사람이 최창학이라는 사람이에요. 아, 이 사람은 일본인들이 파다가 놔두고 간 이 금광을 인수받아서 캤는데 거기서 그냥 대박을 터뜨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당시 예, 우리 그 조선 한국에 예, 외국에서 들여온 차 가운데 가장 좋은 차가 두 대가 있었는데 그 중에 예, 하나를 가장 멋지고 좋은 차를 타고 다니면서 또 자신과 이십오 년 이상 차이가 나는 이화여전 출신 <laughs> 어, 딸 같은 그런 신부를 아내로 맞아들여서 사는 등 그냥 그 광산에서 벌어들인 돈으로 막 물들듯이 하는 것이죠. 이 최창학이라는 사람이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해서 광산을 또 많이 사들이고 채굴했는데 그냥 뭐 자기가 보기에 승산이 없는 것들은 또 되팔고 다른 사람들 임대도 주기도 했는가 봐요. 그런데 이제 또 흥미있는 얘기가 나와요. 이 조선일보 칠 대 사장으로 취임한 방응모라는 사람이 본래 그 사람은 평안북도 정주군에서 동아일보 이 지국 영업을 했던 사람이에요. 근데 완전히 이것저것 해봐야 다 그냥 신문사도 안 되고 실패하고 체념한 가운데 최창학이 이 포기하고 이렇게 <laughs> 불화한 이 광산을 인수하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곡괭이질을 시작해가지고 삼 년 만에 이 사람도 역시 노다지를 발견하는 거예요. 막 어마어마한 금명을 발견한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당시 폐간, 예, 경제, 경제적인 사정으로 폐간 위기에 몰린 조선일보를 그가 인수해요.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아는 조선일보가 방씨 일가의 족볼 그러한 그 신문사로 <laughs> 내려가고 있는 거 우리가 보고 있는데요. 예, 제가 지금 이 이야기를 왜 하고 있는가 하면요. 아, 이처럼 세상에서 금강 채굴로 노다지, 예, 큰 보화를 얻은 사람들은 그것을, 예? 그렇게 막 그 물쓰듯이 하면서 자신들이 하고 싶은 일을 막 했단 말이죠. 그러나 천국을, 천국이라고 하는 보화를 얻는 사람들은 이 성격이 다른 거예요. 그들은 이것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게 되면 그것을 도로 숨겨두고, 그리고 어떻게 됐습니까? 그렇지만 그 마음에 기쁨이 가득한 거예요. 소망이 넘치는 거예요. 기대가 막 그 만만하는 거예요. 그가 가서 그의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투자하여서 마침내 그 밭을 산 데까지 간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뭐겠습니까? 예수님과 그 천국을 소유한 사람들은 마음에 기쁨이 있고, 그것은 금강 노다지를 발견한 사람들이 마음껏 뭐 돈을 막 쓰는 그런 식이 아니라 그들은 소망 가운데, 기쁨 가운데 자신들에게 발견된 이 놀라운 보화를 위해서 자신의 남은 인생을 헌신하고 투자하는 사람들이 된다고 하는 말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예수 믿는 각 사람들을 혹은 이렇게 혹은 저렇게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하는 자리로 데려온 사람들이에요. 다른 사람들에게는 눈에 가려졌고 무아책에 보이는 예수님과 예수님이 가져오신 이 천국을 가치를 깨닫고 알게 하고 그것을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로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은혜를 주신, 기회를 주신 사람들이란 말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남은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제가 두 가지, 구약에서 한 사람, 신약에서 한 사람 인용을 하고 말씀을 마쳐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구약에서 이, 정말 이 그리스도와 보화를 위해서 천국 하나님 나라 천국을 위해서 자신의 인생을 건 한 사람 모세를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구약에서 히브리 십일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써 있어요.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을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해서 받는 능욕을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 상주시는 이심을 바라봄이라. 할렐루야. 여러분, 히브리서 전화가, 저자가 전하는 바로 이 모세, 이 그리스도와 보화를 위해, 천국의 보화를 위해서 자신의 인생을 올인한 바로 왕의 공주의 아들이라고 하는 그 명예로운 칭호까지도 거절하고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고난받는 쪽을 택하면서까지 이것을 위해서 나갔던 그 모세의 야성적 그의 영 비전과 이 영성을 우리도 받아야 되겠습니다. 바울 역시 이것을 위해서 산 사람입니다. 그는 예수 믿기 이전에 정말 그런 율법을 통달하고 가말리엘 문하생으로서 그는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그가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난 후에 그는 변했습니다. 예수님 안에 모든 보화, 지식과 지화의 보화가 담겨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구약 조상적부터 내려오는 모든 기대가 다 이루어지고 완성이라는 것을 깨달았을 때 그는 정말 천지가 천지 경천진동할 만한 그런 인생을 변화를 맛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가 뭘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가 아는 대로 빌립보 삼 장 칠 절 이하의 말씀 보게 되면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해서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해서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을 시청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모세처럼 바울처럼 이 보화를 얻는 자가 되기 위해서 이 아닙니다. 이 보화를 이미 우리에게 주셨어요. 천국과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로 주시는 것, 그것이 나에게 이루어지는, 완성되는 그날까지 우리도 앞서간 믿음의 모델을 보여주는 모세처럼 바울처럼 기꺼이 우리 자신의 인생과 삶을 주님께 드리며 오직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이 밭을 사기까지 기쁨과 설레는 소망을 가지고 모든 것을 투자했던, 올인했던 예수님의 비유에 나오는 이 사람처럼 우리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주님, 다른 사람들에게는 가려져 있고 비밀로 이렇게 덮여져 있는 참 보화이신 주님과 또 주님이 가져오신 천국을 우리에게는 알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남은 인생을 우리가 기쁨과 소망을 가지고 이 보화가 묻혀있는 밭을 사기까지 최선을 다하는 농부처럼 우리도 이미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이 천국과 구원의 축복을 완성하는 그날까지 주님 앞에 이것을 받은 자의 진지한 자세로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